이선주의 음모에 금잔디가 넘어갔습니다. 28일 방송된 KBS 1TV 금이야 옥이야 107회에서는 이선주의 음모로 금잔디가 옥미래에게 거부감을 갖게 되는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이선주는 옥미래의 학원에 찾아가 경고를 했습니다. 이선주는 금강산과 금잔디 앞에서 꺼지라고 말했지만 옥미래도 물러서지 않고 언제까지나 두 사람 곁에 있을 것이라 했습니다. 옥미래는 이선주씨 강산씨랑 잔디 버리고 10년 동안 연락 끊고 죽은 사람 행세했다. 강산씨 옆에 있는 사람은 나 옥미래다 라고 선전포고했습니다. 이선주는 10년쯤 공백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며 강산이한테 이혼하라고 꼬드겼냐. 매운맛을 봐야 정신을 차리겠냐며 옥미래에게 손을 들었습니다. 옥미래는 자신의 뺨을 때리려던 손을 잡았고 지금 뭐하는 거예요? 라며 따졌습니다. 분노한 이선주는 잠시 생각하더니 갑자기 혼자 넘어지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비명소리에 놀라 뛰어온 금잔디는 엄마 무슨 일이냐? 고 했고 이선주는 옥미래를 향해 선생님 화나신 건 알겠는데 이렇게 밀치시면 어떡하냐고 하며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이선주는 금잔디 앞에서 손목이 아프다고 했고 금잔디는 옥미래에게 정말 너무하시다고 하며 돌아서 버렸습니다. 옥미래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해서 말도 안 나올 정도인데요. 싸우는 소리에 몰려온 장호식과 장호랑은 선주제 어렸을 때부터 헐리우드 액션 귀재였다며 이선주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옥미래의 편을 들어주니 다행인데요. 이후 이선주는 금잔디에게 금강산이 이혼을 요구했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선주는 아마 옥 선생님이 아빠한테 그러라고 한 것 같다. 엄마는 아빠랑 잔디랑 같이 살고 싶은데 그게 뜻대로 잘 안 된다며 금잔디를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금잔디는 이에 슬퍼하며 금강산 앞에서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금강산은 엄마랑 아빠 이혼해도 넌 엄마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지금이랑 변할 것 없을 거다 라고 했는데요. 하지만 엄마 이선주의 말만 믿는 금잔디는 내가 엄마랑 만나는 거 옥미래가 싫어할 거다 라며 오늘도 옥미래 때문에 엄마가 다쳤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금강산은 선생님 그러실 분 아닌 거 알지 않냐며 뭔가 오해가 있었을 것이라 했습니다. 이 말에 금잔디는 버럭하며 아빠는 왜 엄마 말도 안 믿고 내 말도 안 믿고 그저 옥미래 편만 드냐며 방에서 나가달라고 했습니다. 엄마의 꼬임에 넘어간 금잔디인데요. 이런 금잔디를 키우며 함께 잘 살 수 있을지 옥미래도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동규선은 여전히 집안에서 감시를 받으며 집 밖을 나가지 못했습니다. 결국 배가 아프다고 쓰러지는 연기를 했고 집을 빠져나와 김두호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화가 난 동규철은 김두호의 집을 찾아가 동규선을 나무랐습니다. 김두호는 앞으로 규선 씨와 만나지 않겠다. 제가 규선 씨를 책임질 준비가 되기 전에는 만나지 않겠다고 약속드리는 거다 라며 결국 동규선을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동규선은 절대 못 헤어진다며 울고 매달렸지만 김두호는 차분하게 동규선을 달랬습니다. 김두호는 동규선에게 오빠분 말씀대로 규선 씨와 머물 방 한 칸 마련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선을 다할 테니 나 믿고 기다려줘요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동규철에게 규선 씨 앞에 나타나지 않을 테니까 규선 씨 더는 집안에 가둬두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금강산은 가족들에게 이선주와 이혼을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해준은 옥선생님 봐서라도 언니랑은 이혼부터 하는 게 맞다고 받아들였고 은상수 또한 했어도 진작에 했어야 했다. 지금도 늦은 거다 라며 금강산을 위로했습니다. 이 집안에서 가장 맞는 소리를 하는 은상수인데요. 그렇지만 장모 마홍도는 잔디가 있는데 쉽게 결정할 문제냐며 금잔디를 인질로 이선주를 감쌌습니다. 금강산은 결국 독립을 결심했습니다. 금강산은 아는 형님이 살던 집을 관리해주는 조건으로 싸게 빌려주셨다. 이제 그만 나가 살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놀라는 마홍도의 모습이 비춰지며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